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사월 십일일 금요일이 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은 어, 서울 지하철 이 호선이 있죠. 어, 서울에서 가장 좋은 노선이라면 역시 지하철 이 호선입니다. 서울 지하철 이 호선에 낙성대역이라고 있죠. 사당역 다음이죠. 그 낙성대역에서 걸어서 도보로 오 분 내외의 거리에 있는 교육연구시설, 건축물 대장상으로는 교육연구시설인데 사실상은 어, 주택으로 이용되는 월세를 받을 수 있는 주택이 있는 그런 경매 물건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이천이십삼 타, 아, 이천이십사 타경이죠. 이천이십사 타경의 십만 삼천이백오십일 호입니다. 오월 십삼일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물건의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관악구 봉천동 천오백십 번지 팔 호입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삼십오억 팔천삼백육십일만 이천팔백 원입니다. 그리고 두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육십사 퍼센트인 이십이억 구천삼백오십일만 이천 원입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이백팔십 점 육 제곱미터 팔십사 점 팔팔 평 정도 되고요. 건물 면적은 구백육십육 점 이팔 제곱미터 이백구십이 점 삼 평 정도 됩니다. 이천이 년도에 건축된, 음, 수익형 부동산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권리 분석을 해보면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사료되니 여러분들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공법 분석을 해보면요. 네, 지목은 대지고요. 어, 지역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 되겠습니다. 칠 층 이하까지 건축 가능하고요. 어, 교육환경보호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삼백칠십오만 이천 원입니다. 네, 특별한 조건은 없습니다. 일괄 매각이고 제시 건물 포함되어 있다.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죠. 지하철 이 호선이, 아, 이 호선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서울대 입구역, 그 다음에 낙성대역, 그 다음에 사당역. 사당역은 사 호선도 같이 환승되는 역으로 되어 있죠. 오늘 추천해 드릴, 드릴 물건은 바로 이곳에 위치해 있는데요. 이 뒤에가 이제 낙성대 공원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 낙성대죠.
어, 서울대 입구, 어, 낙성대역과, 어, 낙성대 중간쯤에 있지 않나. 어, 직선거리로 약간 사 분 거리, 도보로는 약 오 분 내외의 거리에 위치한 역세권, 어, 주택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실까요? 네, 위성사진으로 보면 이렇죠. 네, 이걸 보시면요. 어, 인현 초등학교도 있고요. 주변에 어, 택시회사도 있는 것이 보여지고 있죠. 네, 바로 이 물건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로드뷰를 통해서 살펴보시면, 어, 네, 한번 보실까요? 네, 중간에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주변에는 이렇게 다세대 연립주택 등등, 다가구주택 등등이 혼재되어 있는 곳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추천, 추천해 드릴 물건은 잘 보이지 않는데 바로 이 물건이 되겠죠. 네. 네, 바로 이 물건이 되겠습니다. 이 물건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이 되겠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더 이상은 음, 보여드릴 수가 없죠. <laughs> 네, 이렇게 되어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주변 모습이 되겠죠. 주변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 모습이죠. 뒷부분은 완전히 틀리죠. 뒷부분은 네, 정면 부분에서 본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네, 위에는 이제 제시의 부분으로 보여지고 있죠. 네, 일 층은 이제 주차장. 아, 여긴 지하로 되어 있나요? 네, 그렇죠. 네, 뒷부분, 아, 정면 부분이죠. 정면의 에, 윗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일 층 안쪽에 있는, 음, 주출입구가 되겠네요. 네, 이런 게 되어 있죠. 네, 전체적으로 요 안쪽에 위치한, 어, 수익형 주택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옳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건축물 대장상으로 공부상에는 교육연구시설 이렇게 되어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아무튼 수익형 부동산으로 분류함이 타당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낙성대역에서 약 오 분 거리에 있는 이런 수익형 부동산 경매 물건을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